안녕하세요. 수입차 정비교육과 정비소 진단 및 서포트를 하고 있는 프라이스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bmw 에프 공일 차량입니다. 에프 공일 차량이고요. 엔진은 칠사공 엘아이. 자, 이러면 엔 오십사 엔진이 들어가 있겠죠. 엔 오십사 엔진이 들어가 있다. 자, 이 차량 오일쿨러 파이프가 누유가 됐습니다. 그럼 이거 어떻게 작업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작업은 저희 영천협력점에서 작업됐고요. 영천분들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고요. 시작하겠습니다. 자, 멤버 탈거해야 됩니다. 자, 이게 파이프 하나 교환하는데 멤버를 왜 탈거해야 되냐. 자, 이따가 파이프가 지나가는 라인을 보여드릴 텐데요. 이따가 화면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멤버 탈거하고 굉장히 작업이 많습니다. 멤버 탈거하려면 뭐까지 탈거해야 되죠? lower arm까지 탈거해야 돼요. lower arm 탈거하고 멤버 탈거하고 이렇게 작업이 이루어집니다. 자, 스티어링 기어까지 탈거했어요. Rack and pinion이라고 하죠. 자, 멤버 위에 걸려있기 때문에 이 스티어링 기어까지 탈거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완전히 하부 멤버랑 스티어링 기어를 탈거를 한 화면이에요, 이게. 자, 보시면, 자, 이 파이프가 어디 있죠? 여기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위로 올라갔죠? 뭐 앞쪽에서 보이면 보이는데, 자, 그러면 멤버는 어디 위치에 있을까요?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이렇게 들어가겠죠, 멤버가. 자, 이 멤버 사이를 멤버 사이를 뚫고 이 파이프가 지나갔기 때문에 멤버를 탈거하지 않으면 이 파이프를 교환할 수가 없습니다. 자, 이 파이프 일반적으로 에어컨 파이프 같이 생겼어요. 알루미늄 플러스 러버, 고무, 호스 이런 식으로 찝어놓은 파이프인데, 자, 이거 계속 쓸 수는 없죠. 어느 시간이 되면 교환해야 돼요. 에어컨 파이프 터지듯이 똑같이 터집니다. 그리고 이건 굉장히 열이 많이 나죠. 오일 쿨러로 가는 거기 때문에 열이 굉장히 많이 나는데 계속 쓸 수는 없고 어느 순간 터지는데, 이거 파이프 하나 교환하려면 이렇게 대공사를 해야 되는 공사입니다. 자, 볼게요. 손상된 쿨러 파이프다. 쿨러 파이프 이렇게 나와 있죠. 쿨러 파이프 나와 있고, 얘가 쿨러예요. 쿨러. 얘가 오일 쿨러예요. 자, bmw 엔진, 뭐 엔 오십사 엔진, 얘부터 엔 오십이는 이런 식으로 큰 쿨러가 없어요. 근데 엔 오십사는 트윈 터보 엔진이기 때문에 이렇게 쿨러가 크게 오일 쿨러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자, 멤버가 여기 걸리는 건데 바짝 붙어 있죠. 이래서 멤버를 탈거해야 되는 거예요. 자, 하부 정리 완전히 끝났습니다. 멤버도 탈거하고 rack and pinion도 뽑고, 자, 이렇게 엔진이 공중에 떠 있으려면 멤버가 이쪽 마운트 자리죠. 엔진 마운트 자리인데 지금 엔진이 공중에 떠 있죠. 그럼 뭐다? 본네트를 위에 봤을 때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엔진을 걸어놨다. 엔진을 위에서 잡아 놓은 거예요. 엔진을 위에서 잡아놓고 밑에 쪽을 완전히 탈거를 했습니다.
자, 신품 부품 도착했습니다. 얘가 탈거한 부품, 요게 신품 부품. 자, 신품 부품. 자, 따로 한번 보실게요. 자, 이렇게 생겼죠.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자, 이렇게 요것만 탁 보여드리면 많은 분들이 어, 이거 에어컨 파이프다. 에어컨 파이프. 자, 에어컨 파이프가 주로 이렇게 생겼죠. 그런데 이거는 에어컨 파이프가 아니라 오일 쿨러 쪽 파이프입니다. 그래서 요런 찝혀놓은 부분, 이런 부분, 이런 부분이 시간이 지나면 차의 엔진이 진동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래서 점점 점점 벌어지고, 그리고 고무도 경화가 되면서 이런 부분에서 이런 부분, 이런 부분에서 점점 누유가 진행됩니다. 자, 요거 교환하고요. 멤버 탈거하고 스티어링 기어 탈거하고 그리고 교환하면 금방 교환해요. 작업 별게 없습니다. 이 전 작업, 멤버를 탈거하고 스티어링 기어를 탈거하는 이 작업이 큰 거죠. 엔진을 위에 걸고 이 쿨러 파이프를 작업하는 작업은 금방이죠. 자, 위에서 보시면, 자, 아까 밑에서 쭉 올라와서 이 파이프가, 자, 오일 필터 하우징에 이렇게 꽂혀집니다. 자, 오일 필터, 오일 펌프에서 올라와서 쿨러로 들어갔다가 다시 나와서 오일을 식혀주는 기능을 이렇게 가지고 있어요. 자, 이 작업까지 했으면 쿨러잖아요. 오일 쿨러죠. 그럼 뭐가 빠지겠어요? 오일이 굉장히 많이 빠집니다. 작업이 끝난 다음에 오일을 적정량까지 꼭 주입을 해주셔야 돼요. 오일이 굉장히 많이 빠지니까 적정량까지 꼭 주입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 작업은 저희 프라이스 영천 영화로점, 자, 영천협력점에서 작업됐고요. 영천분들 수입차 정비 원하시면, 자, 요 번호 공오사 삼삼일 칠오칠칠 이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